잠언 십일 장. 속이는 저울은 주께 가증한 것이나 공정한 추는 그의 기쁨이니라. 교만이 오면 수치도 오지만 지혜는 겸손한 자와 더불어 있느니라. 정직한 자들의 온전함은 그들을 인도할 것이나 범죄자들의 패역함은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재물은 진노의 날에 유익하지 않으나 의는 죽음에서 구해내느니라. 완전한 자의 의는 그의 길을 바르게 할 것이나 악인은 자신의 악으로 인하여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들의 의는 그들을 구할 것이나 범죄자들은 자기들의 악에 붙잡히리라. 악한 사람이 죽을 때 그의 기대는 멸망할 것이요 불의한 자들의 소망은 멸망하느니라. 의로운 자는 고난에서 구원되고 악인이 그를 대신하여 오느니라. 위선자는 자기 입으로 이웃을 망하게 하나 의인은 지식으로 구원을 받으리라. 의로운 자가 잘되면 성읍이 즐거워하며 악인이 패망하면 외침이 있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존귀하게 되고 악인의 입으로 무너지느니라. 지혜가 없는 자는 자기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사람은 잠잠하느니라. 험담하는 자는 비밀을 누설하나 신실한 영을 가진 자는 말을 숨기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나 의논자가 많으면 안전하니라. 타국인을 위하여 보증을 서는 자는 피해를 당할 것이나 보증서기를 싫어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자애로운 여인은 존귀를 지니며 강한 남자들은 부를 지니느니라. 자비로운 사람은 자기 혼에 선을 행하나 잔인한 자는 자기 육체에 해를 끼치느니라. 악인은 속이는 일을 하나 의를 뿌리는 자에게는 확실한 상이 있느니라. 의가 생명에 이르는 것 같이 악을 추구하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삐뚤어진 마음을 가진 자들은 주께 가증하나 행위가 정직한 자들은 그의 기쁨이니라. 악인은 손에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할 것이나 의로운 자의 신은 구원을 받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에게 분별이 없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로운 자의 소망은 선한 것뿐이나 악인의 기대는 진노니라. 재물은 흩을지라도 늘어나나 지나치게 아끼면 궁핍하게 되느니라. 관대한 자는 풍족하게 되리니 물을 주는 자는 자기 자신도 물을 받게 되리라. 곡식을 움키는 자는 백성들이 저주할 것이나 곡식을 파는 자의 머리 위에는 복이 있으리라. 열심히 선을 찾는 자는 은총을 받으나 악을 찾는 자는 악이 그에게 오리라. 자기의 재물을 신뢰하는 자는 넘어질 것이나 의로운 자는 가지처럼 번성하리라.
자기 집에 다툼을 일으키는 자는 바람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며 어리석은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로운 자의 열매는 생명의 나무니 혼들을 이겨오는 자는 현명하니라. 보라, 의로운 자도 땅에서 보응을 받게 되리니 악인과 죄인은 훨씬 더하리라.